이런 말들은 자기 경험이 다 녹아있는 겁니다. 쉽게 이만큼이 공부다 이러지 말고 고삐를 단단히 쥐고서 우선 쓰다듬고 어루만지며 젖어들어야 한다. 그만큼 법의 호의 속에 있는 거고 그만한 관심 속에 있다 그 말입니다. 공부가 충분히 익어지면 자연히 신경 써서 보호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분명한 거예요, 이게. 그렇게 공부가 되어지다 보면 뭘 되어진다고 하는지 그건 몰라요. 그건 그것도 알 수가 없어. 그냥 그렇게 공부에 관심을 기울이고 시간이 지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자연히 그런다. 저절로. 그러니까 우리는 법이 분명해야 된다 이런 말을 들으면 분명한 어떤 법이라고 하는 거를 있다고 생각하고 법이 분명해져야 된다 이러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실제로는 공부를 해보면 깨달음이 사라지고 실상이 사라져요. 법이 사라지고 없어요. 굳이 있다 그러면 뭐가 있냐? 그냥 분별되는 이 세계가 있다니까.